네, 안녕하세요. 알릿사입니다. 아, 여러분, TWICE 컴백 시간이에요. 네, 조금 늦었지만, 아, 그 새로운 뮤직비디오 Scientist를 아, 아직 보지 못했어요. 아, TWICE는 정말 긴 앨범을 가지고 돌아왔어요. 아, 플레이리스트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팬들에게 정말 좋은 선물이에요. 네, 크리스마스 선물. 아, 다들 매일 The Feels를 듣고 계시지만, 아, TWICE는 이미 새 앨범을 냈었어요. 네, 저, 정말 열심히 일해, 에, 일하고 있어요. 네. 아, 이 앨범은 십삼 곡으로 <laughs> 구성되어, 에, 구성되어 있고, 어, 타이틀곡은 Scientist가 있어요. 네, 그래, 이제, 이제 <laughs> 그만 말해요. 아, 뮤직비디오 봅시다. 봅시다. 네.
Yeah. 자꾸 날 연구해. 아인슈타인도 아니고 왜 그렇게 각을 재?
와.
사인 코사인도 아니고 밀고 당기는 게 내 스타일은 또 아니고 알아보다 말 거면 눈에 불빛이 나마 좀 제발.
와.
넌 생각이 많아. 문제야 문제. 머릿속만 들여다보면 뭐해.
아웃핏가 정말 예뻐요.
각자 시간에 땀낼 시간에 Better make a move. Love ain't a science, don't need no license. 머릿속 말고 고민할 수 minus.
아, 좋아.
Don't try to be a genius, so why so serious? 맘이 가는 대로 몸이 시킨 대로. What you, what you waiting for? 그래 뭐라 안 했어 그동안 나에 대해.
와, 저거.
다음은 그 뭐야? So what's the next class day? 맨날 연구해봤자 이런 식이 yeah.
그 파란색 그 수트, 아, 미나에 정말 멋있어요.
기다리라고 떠드는 네 맘은 내거. 넌 생각이 많아.
네.
문제야 문제. 머릿속만 들여다보면 뭐해.
와. <laughs>
각자 시간에 땀낼 시간에 Better make a move.
이 춤은 좋아요. <laughs>
Love ain't no science, don't need no license. 머릿속 말고 고민할 수 minus.
Try to be a genius, why so serious? 맘이 가는 대로 맘이 시킨 대로 What you what you waiting for? You got a crush on me. You gotta fall for me.
음, 음.
사랑과 이론이 무슨 소용있어 no sense.
<laughs> True.
You know 발사간 genius Einstein보다 불도저 curious Frankenstein처럼 돌진해 서툰데 멋지네. 거침없이 rush crush on me. 답이 없어 재미있는 걸 너 왜 몰라. 답을 몰라 설레었던 걸 너 왜 몰라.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 사랑하자. 딱 하나만 아는 바보 된 것처럼. Love ain't no science, need no license. 연구해봐 me, about me 충분히 you know about me. Love ain't no science, need no license. 말했잖아 what you what you what you waiting for. Love ain't a science, need no license. 머릿속 말고 고민할 수 minus. Don't try to be a genius, why so serious? 맘이 가는 대로 맘이 시킨 대로 What you what you waiting for?
아,
You better move, what you what you
그 스타일은 자연스 트와이스 것 같아. 와, 좋아요. 아, 와, 트와이스. 아, 정말 트와이스 정말 수고했어요. 아, 와, 뭐, 모든 스타일을, 어, 와우. <laughs> 진짜 좋아요. 네. 그리고 이 손백, 에, 손백, 이 컴백에, 아, 미나는, 아, 센터, 어, 네. 네. <laughs> 미나는, 아, 센터 롤? 음, 음. 센, 센터 포지션, 센터 포지, 포지션, 어, 했어요. 네. 정말 좋아요. 좋은, 어, 좋은 뮤직비디오도 좋은 노래예요. 네. 그, 아, 느낌이, 음, 하트 제카 혹시 것 같아. 네, 하트 제카의 생각했어요. 네. 음, 그, 그 빨간색이 머리색 뭐뭐는 와, 진짜 좋아요. 혹시, 혹시 이 머리색도 할게요. <laughs> 아, 지, 지금 진짜 너무 생각해요. 네. 와우. 아, TWICE 진짜 좋은 컴백했어요. 네. 이렇게 멋진 컴백을 해주신 TWICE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아, 크리스마스 때 나연은 아, 또 아리아나 그란데 커버 할지 궁금해요. 네, 지금 어, 오늘 아, 오늘 뭘 밤이에요? 아직 아직 어, 아직 갖지 않았어요? 혹시? 아, 지금 아, 진짜 늦어요. 지금 생각이 어려워요. <laughs> 여러분, TWICE 응원해주세요. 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네, 다시 만날 거예요. 바이바이.